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라비입니다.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바이오 로보와 함께 나란히 설 수 있는 그 친구가 발매할 수 있다고 사진이 나왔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어? 로봇이라 했는데 왜 갑자기 인간 형태가 있습니까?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일단 이 친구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고 가야 합니다. 어, 발지온과 함께 했던 바이오 헌터, 발지온과 함께했던 바이오 헌터 실바라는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는 이제 우주특공대 바이오맨, 이제 저와 같은 아저씨들이 봤던 어, 바이오맨이라는 작품에서 등장했던 어, 제삼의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제삼의 세력 실바가 굉장히 큰 임팩트를 불러일으켰기 때문에 슈퍼전대 속에서도 꽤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요 실바라는 친구는 대체 어떤 친구인가? 일단은 바이오맨이라는 친구들이 있죠. 근데 그 바이오맨들과 적대하는 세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의 힘을 반바이오 입자라고 설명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반바이오 입자를 통해서 바이오맨들이 들고 있는 그 바이오 입자에 이제 방해를 주면서 크리티컬한 공격을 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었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적의 세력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이 친구 제삼의 세력이 등장함으로써 이제 바이오맨들은 꽤나 많은 궁지에 몰리기도 했었습니다. 그 궁지에 몰아갔던 친구가 바로 이 실바라는 친구고요. 그 실바라는 친구에게는 친구 그 이상의 파트너와 같은 친구가 있었습니다. 음. 근데 이 실바라는 친구가 이 발지온이라는 친구와 떨어지게 됩니다. 음. 그래서 이 실바 같은 경우는 이전 바이오 성인들과 싸웠던 그 힘을 완벽하게 이끌어내지 못해서 아쉬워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 친구 발지온이 등장을 하게 되죠. 슈퍼 미니프라로 드디어 발지온이 상품화가 공개가 됩니다. 이 발지온이라는 친구가 어... 바이오맨들에게 있어서, 그러니까 바이오 성인들에게 있어서는 거의 뭐 완벽한 조커 카드, 히든 카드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했던 친구입니다. 근데 이 발지온이라는 친구가 작중 내에서 그렇게 많이 등장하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첫 등장도 굉장히 웅장했고, 와, 얘가 등장하면서 이제 제삼의 세력이 이렇게까지 구도를 펼칠 수 있구나라는 그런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체 디자인이 와, 이게 악역 기체야? 라면서 엄청나게 멋있었던, 엄청나게 카리스마가 있었던 그런 녀석이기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요 친구가 언제쯤 제품화가 될까라면서 많은 분들이, 이제 많은 팬분들이 기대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. 하지만 이 발지온 같은 경우는 그 당시 바이오맨이 방영하던 당시에도 제품화가 되지 않았어요. 음, 아예 제품화가 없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쯤에 어... 소프비가 하나 덩그러니 등장을 하게 됩니다. 이때도 사실상 어, 바이오맨 뭐 특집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소프비가 하나가 뗄롱하고 나왔는데, 여러분들 소프비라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예, 팔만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고 허리만 삭삭삭삭 돌아가는 그런 친구일 뿐이에요.
근데 사실상 바이오맨을 봤던 팬분들이라면은 이 발지온에 대한 매력을 잊을 수가 없을 거예요. 왜냐? 악역 로봇인데 제삼의 세력인데 이렇게 멋있어도 되는 건가? 저도 물론 그랬어요. 저도 물론 발지온이라는 이 메카가 와, 이게 진짜 악역 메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멋있게 잘 나왔어요. 지금 이게 소프비인데 뒤쪽을 보면 설정화가 있어요. 이 설정화만 보더라도 그 당시에 등장할 수 있을 법했던 디자인인 건가? 이거 솔직히 선역으로 나와도 충분히 굴릴 수 있는 기체가 아니었을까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임팩트 있게 나왔었습니다. 근데 요 친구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소프비밖에 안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우리는 이 친구가 움직이는, 예, 이제 가동이 되는, 가동 포인트가 많은 슈퍼미니 프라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어디까지나 이 바이오맨을 안 봤던 친구들에게 한해서는 저 아저씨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지? 라고 하실 수는 있겠습니다만, 아, 바이오맨을 봤던 동년배, 저와 비슷했던 동년배 분들이시라면 이거는 그냥, 그냥 사야 된다 라고 할 정도로 그냥 지갑이 오픈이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일단은 슈퍼미니 프라 바이오로보가 국내 반다이몰에서 육만 구천 원에 받았죠. 육만 구천 원에 받았는데 이게 얘는 발지온이라는 친구는 변신 합체가 전혀 없어요. 그냥 이 단품 하나가 땡입니다. 단품 하나 땡이고 실드 있고 그리고 이제 검이 있어요. 음, 본인 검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만 했을 때 과연 얼마쯤이 나올까? 제 개인적으로 한 사천오백 엔쯤 보고 있거든요. 어, 사천오백 엔쯤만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충분히 구입할 의향이 있습니다. 왜냐? 바이오 로보와 발지온이 떡하니 서있다. 그리고 그 두 친구가 가동을 한다라는 점에 있어서 우리 같은 아저씨들 같은, 예, 특촬물을 좋아했던 아저씨들 같은, 예, 추억을 상기하고 싶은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다. 무조건 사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로. 진짜예요. 어? 이런 디자인이, 이런 디자인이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? 어? 라고 하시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우리는 이 발지온이라는 친구가 나오기를 정말 절실하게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이오로보가 이제 슈퍼미니 프라가 된다 했을 때 야! 발지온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? 라면서 이제 밑에 이제 실바까지 등장을 했었으니까 야! 실바 나오면은 발지온도 나와야지! 라고 했는데 그 꿈이 이루어져서 너무나도 다행입니다. 너무 좋아요. 야, 이게 작중에서 등장했던 모습이었거든요. 지금 솔직히 이 디자인만 가지고서도 이 디자인을 살짝만 리파인하고 약간 요즘 트렌드로 좀 세련되게 만들잖아요. 진짜 얘는 지금도 먹힐만한 디자인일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. 아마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음.
자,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요렇게 슈퍼전대 속 최고의 악역 로봇 디자인 발지온이 슈퍼미니 프라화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제목에도 보여드렸지만 슈퍼전대 속 최고의 악역 로봇 디자인, 뭐 지금은 영상이 지워지긴 했었습니다만 제가 옛날에 탑 파이브를 했을 때 어, 악역 로봇 디자인 탑 파이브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도 이 발지온이 일 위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왜냐? 멋있으니까. 지금 봐도 멋있으니까. 근데 얘가 미니프라화가 된다? 어이, 그럼 뭐 더, 더 이상 뭘 바랍니까? 자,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, 차오! 안녕!